안녕하세요, 리피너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오픈하우스는 학군 좋기로 유명한 프린스턴에 있는 타운하우스입니다. 팔월 이십육일에 마켓에 올라온 굉장히 따끈따끈한 집이고요. 미국 명문대인 프린스턴 University까지 차로 칠 분이면 갈 수가 있습니다. 프린스턴 대학교에 가까이 있다고 해서 학군이 다 좋은 건 아닌데요. Great Schools라는 곳에서 미국의 모든 공립학교에 대해서 여러 가지 평가 지표로 점수를 매깁니다. 그리고 이거를 Great School Rate라고 하는데 보통은 이 점수를 가지고 학군을 대략적으로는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타운하우스의 Great School은 초등학교가 오 점, 중학교가 육 점, 고등학교가 구 점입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점수가 약간 낮긴 하지만 학군이 좋은 동네라고 하면 보통 초등학교, 중학교보다는 고등학교를 많이 따져요. 대학을 가기 전에 마지막 학교니까 가장 중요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초중 고등학교가 전부 점수가 높은 지역은 없다고 생각하셔도 될 정도로 희박합니다. 고등학교 구 점은 뉴저지 전체에서도 쉽게 찾아보기 힘든 학군이고요. 그리고 예상하셨을 수도 있는데 이런 좋은 학군의 대부분은 아시안 비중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이 학교의 아시안 비중은 육십오 퍼센트나 됩니다. 아마 이 중에 대부분은 인도나 중국이겠지만 한국이나 일본뿐만이 아니라 대부분의 아시안의 학교열이 높은 편이라서 아시안 비중이 높으면 학교 점수도 보통은 높더라고요. Great Schools Rate에 대해서는 나중에 다시 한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일단은 이 타운하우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방이 세 개에 화장실이 삼 점 오 개니까 full bath가 세 개, half bath가 한 개고요. 그리고 이 집의 사이즈는 이천백팔십삼 square feet으로 육십일 평 정도입니다. 타운하우스 치고는 꽤 큰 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차고도 차 두 대가 들어갑니다. 일단 외부부터 이렇게 돌아봤는데요. 뒷면에 이렇게 데크 공간이 있는 게 굉장히 좋고 공간도 좀 넓고 나무도 많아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타운하우스의 커뮤니티가 전체적으로 굉장히 컸는데 이런 잔디가 깔려있는 곳이 많아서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좋았습니다. 밖에를 봤으니까 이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집 안에는 전체적으로 카펫이 깔려 있었고 천장이 굉장히 높더라고요. 여기는 거실인데 개방감이 있어서 너무 좋았고 공간 자체도 굉장히 넓더라고요. 예, 방마다 피아노나 아니면 기타 같은 것들이 있었는데 음악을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이셨나 봐요. 저기 천장에 보시면은 skylight도 있는데 집이 굉장히 밝은 분위기였습니다.
이제 부엌으로 한번 가볼 건데 부엌에서는 이 상판이 대리석이 아닌 게 조금 아쉬웠습니다. dining room이 있는 공간에 벽난로도 있었습니다. 여기는 half bath입니다. 이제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에 올라가시면 아까 현관에서 봤던 등이 보였습니다. 약간 특이한 구조였는데 이 층에 올라가서 방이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몇 계단을 올라가서 또 방이 두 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첫 번째 방입니다. 사이즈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타운하우스 치고는 굉장히 큰 편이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화장실인데 이 층에 아마 메인 화장실인 것 같고 여기는 다행히 화장실 상판이 대리석이네요. 그리고 보시면은 방 두 개가 이렇게 화장실 하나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 이런 집 구조들이 꽤 있더라고요. 여기는 두 번째 방인데 여기도 사이즈가 아주 작지 않았어요. 이 층 복도에 laundry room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가 메인이고 이제 master bedroom인데 master bedroom이 정말로 생각보다 굉장히 크더라고요. Walk-in closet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master bedroom에 있는 화장실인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상판이 대리석이 아니라서 조금 아쉬웠고요. 욕조는 굉장히 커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는 변기랑 그 다음에 샤워 부스가 따로 있었고요. 그리고 그 위로 skylight이 굉장히 크게 뚫려 있더라고요. 여기도 보시면 skylight이 보이시는데 이렇게 skylight이 많이 있는 집은 굉장히 밝아 보여요. 보통 이렇게 미국 집에 천장에 등이 없는 경우가 많아서 조금 약간 어두운 느낌이 있는데 skylight이 많으면 굉장히 밝은 느낌입니다. 지하로 내려가 볼 건데 지하도 굉장히 깔끔하게 finished로 돼 있었고 창고가 따로 있고 기계실이 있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화장실이 하나가 더 있고 그 다음에 방이 하나가 조그맣게 있더라고요. 어떤 지하실은 이렇게 곰팡이 냄새나 아니면 습한 냄새가 나는 곳들이 있었는데 여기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곳은 차 두 대를 넣을 수 있는 넉넉한 공간의 차고인데요. 보통 타운하우스는 차고가 아예 없거나 아니면 한 대만 넣을 수 있는데 여기는 차고도 꽤 컸습니다. 에이치오에이 fee가 사백삼십일 달러나 되는데 이거는 그동안 봐왔었던 타운하우스 중에서는 상당히 비싼 편에 속하고요. 어메니티로 테니스장, 핸드볼장, 농구장, 놀이터, 클럽하우스, 그리고 이제 두 개의 커뮤니티 수영장이 있다고 해요. 이게 실제로 커뮤니티를 돌아봤었는데 차로 십 분 이상은 돌아야 할 정도로 굉장히 사이즈가 컸습니다. 그래서 아마 수영장이 두 개인 것 같아요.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넓게 펼쳐진 잔디가 있는 공간이 굉장히 많았고 나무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이런 점들은 이제 타운하우스라고 해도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그동안 보여드린 집들 중에서는 이렇게 학군이 좋았던 집은 없었던 것 같은데 학군이 좋은 지역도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좋은 영상 자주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Life in 유에스 리피너스였습니다.